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겁니다. 오늘은 이 마인크래프트를 제 맵인데요. 그냥 어떻게 생겼는지만 그냥 소개를 아주 이상한 건 아니고 그냥 아주 짧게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여기 문들이 있고요. 네, 마지막 문, 네, 그리고 네, 상자가 있어요. 네, 그리고 가주시고요. 네, 2층입니다. 그냥 예, 2층이에요. 네. 그러면 이게 엔더 요렇게 있습니다. 그냥 네, 그리고 여기 옆에 사라졌죠? 그냥 요거는 요걸로 가면 됩니다. 네, 쉽죠? 딱 가준 다음에 그리고 저기 지옥이 있습니다. 네, 지옥까지 갈 필요는 아닙니다. 네, 지옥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아, 이거는 어떤 사람이 오줌을 싸는 그런 장면을 만들어 보습니다. 촉! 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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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주 위에 높게, 야, 촉! 날개를 끼웠구만. 그러면 나는 히히. 너무나 좋은 것. 네, 그럼 이걸로 올라갑시다. 쉽게 쉽게. 네. 와, 여기 어디야? 오씨. 나 256블럭까지 올라왔습니다. 떼기. 더 이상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블럭을 이제. 하지만 밑에서는 설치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하늘에서는 256블럭밖에 설치를 못하는데요. 하지만 땅에서는 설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는 아주 재밌는 마크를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잠깐, 그리고 오랜만에 방송을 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